유월 대비 모의고사 일 회 어, 미적분 선택 과목 이십구 번 음, 한번 봅시다. 미분 가능한 함수래요. 미분 가능은 별로 큰 의미는 없고요. 내가 미분을 해도 된다는 뜻이죠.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모든 x에 대해서 에프엑스, 에프프라임이 영보다 크다. 이게 뭐 증가 함수라는 뜻인 것 같은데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혹시 나중에 뭐 f prime x가 뭐 값이 여러 개 나올 때 플러스도 나오고 음수도 나올 수 있는 경우에서 양수를 택하라. 뭐 요 정도 뜻인 것 같고요. 일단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나중에 필요할 때 꺼냈으면 되고, 밑에 식을 보면 여기에서 많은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이거 많이 본 식이죠. 미분 계수, 극한, 함수의 극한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미분 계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미분 가능하면 연속 함수죠. 연속 함수. 어, 연속 함수니까 여기에서 보면은 x가 사로 가면 분모가 영에 가까이 갑니다. 분자도 영에 가까이 가야지 극한값이 나오겠죠. 영으로 간다? 영으로 간다. 그러니까 에프 사가 사다. 연속 함수기 때문에 그렇죠. 극한값이 사인데 정확하게 따지면 뭐 이건 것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지만 에프엑스가 x가 사로 갈 때 극한값이 사라는 건 함수값이 사라는 거랑 똑같죠. 연속의 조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그냥 쓰면 되고, 사, 에프엑스가 사니까 거꾸로 사에다 에프엑스를 대입해, 에프사를 대입해서 에프엑스가 사가 아니고 에프사가 사니까 분모는 인수분해를 하고 이렇게 쓰면 요거, 아니, 요거 는이 아니고 빼기죠. 요 부분이 뭐가 된다? 어, 요거 많이 보던 모양이니까 에프 프라임 사가 되고요. 미분계수 정의에서 얘는 팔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일이 얼마다? 이다. 에프 프라임 사는 십육이다. 자, 여기까지 알아냈다. 요 두 가지 알아냈으면 뭐 다 알아낸 것 같아요. 음, 버리고. 그래서 중요한 부분을 체크해보면 요거, 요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읽어볼까요? 문제를 다 읽고 나서 해도 되는데 이렇게 식이 <clears throat> 내가 되게 잘 아는 식이고 모양이 확실하면 얘 먼저 정리를 해도 나쁘지 않아요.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gx, 역함수 나왔습니다. gx. 그리고 이거에 이거에서의 미분계수, 미분계수는 미분하고 사를 대입하면 되죠. 뭐 이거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면 돼요. 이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엑스, gx 곱의 미분으로 왼쪽 거 미분하고 어, x제곱 g prime x 사를 넣으면은 팔 지 사 더하기 십육 g prime 사 얘를 구해라. 근데 역함수의 미분 어, g prime a는 f prime ga는 일. 요거 뭐 잘 알고 있는 공식일 겁니다. 그래서 g prime 사는 f prime 지 사 분의 일 음, 이다. 근데 지사가 얼마냐? 여기에서 에프사가 사였죠? 그러면 지사가 또 사죠. 에프에이가 B면 지비가 A니까 G가 F의 역함수일 때, 역함수일 때는 얘네 둘을 바꾼다. 바꿔서 식이 성립한다. 이렇게 얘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f prime 사분의 일. f prime 사가 얼마냐? 이거 내가 구해놨던 거 십육분의 일이네요. <clears throat> 지사는 사였죠? 그래서 지사에다 사를 대입하고 g prime 사에다 십육분의 일을 대입하면 문제 해결. 요 값을 어, 구해보면은 팔 곱하기 사 더하기 십육 곱하기 십육분의 일, 삼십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십삼이다. 뭐 그냥 간단한 문제였던 것 같아요. 삼십삼이 답이 맞습니다. 이렇게 역함수의 미분 요거 잘 알고 있는지, 미분계수의 정의 잘 사용하고 있는지, 역함수랑 원래 함수의 관계 요거 잘 사용하고 있는지 뭐 간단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고요. 음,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럼.